폴란드의 음악. 폴란드의 음악은 풍부한 민속음악을 지님과 동시에 중부 유럽에서 많은 영향을 받고 있다. 독일이나 이탈리아에서 많은 음악가가 폴란드를 방문했던 것이다. 바르샤바와 드레스덴의 궁전 사이에는 군합국 (두 나라가 한 군주로 통일되는 일)의 관계가 생기고 서로의 결부가 강화되었다. 폴란드의 민속 무도는 예술음악으로 승화되고 바르샤바 거주 중인 실레지엔인 엘시너에게 커다란 영향을 주었다. 그는 쇼팽의 교사였으며 폴란드 음악의 아버지라고 일컬어졌다. 쇼팽은 폴란드와 프랑스의 혼혈이었다고 하나 정녕 폴란드 최고의 음악가이다. 그는 몇몇 무도 형식과 정열적인 조국애를 갖고 파리로 향했다. 19세기를 통해 일어난 유럽 주변국의 민족주의는 또 폴란드의 음악에도 하나의 자극을 주었다. 모뉴시코의 오페라 할카는 폴란드의 민족 오페라로서 높이 평가되고 있다. 바이올리니스트 비에니아프스키는 명성을 얻었고 피아니스트 파데레프스키는 제1차 세계대전 후 폴란드의 수상이 되었다. 시마노프스키는 작곡가로서 인상주의에 가깝다. 라트하우스는 1920년대 신음악의 거성이었다. 제2차 세계대전 후의 젊은 작곡가들은 전위주의의 친위대와 같은 느낌이 있다. 바이르트, 고레츠키, 루토슬라프스키, 펜데레키, 시에로츠키, 시코르스키 등이 주요한 사람들이다. 매년 열리는 폴란드의 현대음악제인 바르샤바의 가을은 동서의 작곡가나 연주가의 만남의 장소가 되고 있다. 민속음악. 폴란드 음악은 여러 이웃나라와의 복잡한 교류의 역사 속에서 다양하면서도 독자적인 것으로 자라났다. 어느 시대에서나 민요와 기악곡은 민속무도와 결부되어 발달해 왔다. 10세기 이후 교회음악이 이입된 뒤로는 그리스 선법이 사용되기 시작했으며 오음 음계로 되어 있던 옛 민요는 크게 변화하고 다시 장단음계의 이입 후에는 기본적인 민족조는 유지하면서도 음계 구성음의 수도 늘어 3도나 6도에 의한 다성적 가곡도 나타났다. 또 민요는 3박자의 것이 압도적으로 많고 반드시 템포 루바토로 불려져 이것이 폴란드 예술음악의 특징으로 되어 있다. 그러나 16에서 17세기경에 마주르나 폴로네즈와 같은 무도의 형식이 생겨나고 부터는 리듬도 변화, 다양화하고 지역적 차이도 커져갔다. 악기는 풍부하여 겐실레, 수카, 마잔카 등의 피들 외에 백파이프류 등이 있다.